대구 아이씨티 산업혁신아카데미 스카우트 십 대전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 일 호텔 인터불고에서 개최되었습니다. 이 행사는 오 개월 동안 교육과정별로 학습한 내용을 응용한 종합 프로젝트 최종 결과물을 발표하고 시연한 자리였는데요. 특히 참석한 참여기업 대표들은 교육생들의 실력을 직접 확인하고 스카우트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. 교육생들의 피와 땀이 빚어낸 결과물이 HuStar 참여기업 임직원에게 공개되는 시간입니다. 질의응답도 빠질 수 없겠죠? 교육생과 참여기업 모두가 집중하는 시간이네요. 발표하는 모습만큼은 이미 번듯한 직장인 같지 않나요? 이렇게 교육생들은 결과물 도출을 위한 협업 및 분업 등을 통해 상호 간 커뮤니케이션 강화뿐만 아니라 참여 기업의 피드백 및 취업을 위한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.